짜잔! 오, 영롱이야, 영롱. 이게 수납이 많아. 예뻐. 색깔이 아주 이뻐. 한번 세보자. 이거 몇 개냐? 아유. 자, 오, 뭐가 많아. 일단 다 풀어봐. 이렇게 풀면은 여기에 이렇게 홈이 있어. 홈. 여기다가 이제 뭐 알아서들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맨 위에 오, 자크도 이게 그때 미스테리앤츠인가 이거는 약간 뻑뻑했는데 이거는 약간 부드러워. 아, 벌써 수납이 하나, 둘, 옆에 넷, 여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뚜껑에도 여기 단추 이거 지퍼가 있어요. 열면 아홉, 아까랑 달라. 아홉, 여기도 바로 따놓아져 있어. 열, 여기까지 10개야. 그러면 벌써 10개에다가 이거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요. 산 올라갈 때 여기에 핸드폰이나 여기 지갑, 뭐 샤키 이런 거 그냥 간단하게 이 메인이 있어요. 이거 11개. 숨은 구멍이 또 하나 있었네 여기. 어? 여기도 있다. 12개. 이게 좋은 게 이 메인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짐을 이거저거 하나씩 하나씩 막 넣는단 말이야. 이 안에 엄청 넓죠? 여기 아유 이거 자기 들어가겠다 이거. 그리고 포장이 다 돼 있단 말이야. 근데 막 이거 또 여기 이 밑에 거 막 빼려면 또 막 열불나는데 이제 이거 이렇게 다 여기 가운데 여는 게 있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간중간에 뭐 이거저거 빼도 돼요. 아, 그리고 침낭백이 따로 있네. 여기 안에 침낭백이 따로 여기 따로 분리가 돼 있어. 아, 근데 이거 분리를 해도 되고 그냥 일체형으로 써도 되게끔 여기 이렇게 열려 있어. 그러면은 얘가 이 안에서부터 그냥 이렇게 쭉 그냥 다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침낭이랑 다른 것들이랑 분리해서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오, 아주 엄청난 시스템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이게 그 미스터리 저기 어디 그 하여간 미국 브랜드 거는 이렇게 전체 열리는 게 몇 개 있어. 뭐 PL11 뭐 이런 게. 근데 이게 너무 완전 전체 다 열리면은 나중에 짐 쌀 때 그게 편할 줄 알았는데 어떤 사람들 보니까 이거 막 닫으면서 고생하더라고. 이렇게 막 캐리어 그거 하는 것처럼. 근데 차라리 약간 요만큼만 하니까 뭐 뺄 거 있으면 이거 약간 이 수납하기가 더 좋아. 오히려 이렇게 때려 넣는 게 더 이게 공간이 좁아서 그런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나는 근데 이게 이렇게 따로 주머니인 줄 알았는데 주머니는 아니네. 이렇게 그냥 이어져 있네. 이게 그 미스테리 렌치 그거는 따로따로 있어서 여기 하나에다가 뭐 헬리녹스 의자 같은 거 이제 넣는데 나는 이 반대쪽에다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짝짝이가 되면 좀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일체형으로 알아서 짐 때려 넣고 앞판에 이렇게 싹, 아 이거 아니다. 하여간 이렇게 그냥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예쁜 것 같아. 짜잔. 색깔이 너무 예뻐. 그냥 이 노란색이 아니고 약간 그 노란색에 검정색 한 방울 딱 떨어뜨린 그 웜 톤에 그 뭐지, 내 시그널 컬러 아니 퍼스널 컬러? 하여간 머스타드, 이게 머스타드 톤이야. 그래서 약간 세련돼 있는 느낌이 들고 되게 유니크해요. 이게 사실 인터넷으로 이렇게 딱 보면은 아예 쳐다도 안 봤어. 그냥 걸러버렸는데 막 뭐 노란색 막 이러는데 실제로 보고 아, 다른 거를 다 죽여버리더라고 이게. 그래서 갑작스럽게 원래는 카키랑 브라운이랑 고민을 했었는데 바로 이걸 샀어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참 전체 그 부피가 100리터짜리입니다. 100리터. 다른 것들은 뭐 80리터, 60리터, 뭐 70리터 이렇게 있는데 동계에도 쓸 생각으로, 그러니까 동계 뭐 80리터 써도 된다고 하는데 난 그냥 뭔가 넉넉히 쓰고 싶어. 막 이렇게 가득가득 채우는 게 또 싫어서 어차피. 그리고 또 이걸 들고 내가 어디 뭐 히말라야 올라갈 것도 아니고 어디 등산할 것도 아니고 저는 차 타고 갈 거니까. 그래서 예쁜 거를 샀습니다. 다시 닫아야지. 닫는 것도 뻑뻑하지 않아서 좋아요. 근데 이게 약간 단추가 그 뭐냐, 단추가 약간 방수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약간 불안해. 그런데 이 숨은 그 한 가지가 있어. 숨은 필살기. 바로 여기 바닥 쪽에 보면은 슉 여기 여는 게 있어요. 여기 숨은 공간이 하나 있어요. 여기 이거 치트키 치고 들어가는 건데 원래 슉 열면은 착 뭐 하나 보이죠? 따라라따 따따따.
This is rain cover. 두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또 그냥 막 너덜너덜하게 막 어디 날아가고 없어지고 이러지 않게 여기 딱 고정이 탁 돼 있어. 그래서 비 오는 날 이렇게 해가지고 샥샥 해서 또 색깔이 또 화려하게 이렇게 딱 막을 수 있어. 어디 조난당할 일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되죠. 이 등산길에 어디 떨어져도 다 찾아낼 수 있어. 아주 훌륭해요. 이게 다른 수입 브랜드들에는 없어. 따로 막 사야 돼 또. 그리고 이런 게 잘 없어. 이 주머니가 또 없는 데들이 은근히 있어. 그러면은 또 사야 돼. 근데 해외 브랜드가 여기가 이제 두툼하고 좀 좋다고 하는데 약간 텐션이 요 정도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텐션이 숑, 요 정도? 숑. 근데 뭐 괜찮아. 이거 내가 했을 때는 확실히 근데 뭐 편하긴 편해. 다른 그 저거 카즈카 그거보다는 난 이게 편하더라고. 근데 뭐 우리 이것 하고 뭐 어디 산행하고 산행 막 어디 높은 데 올라갈 거 아니니까 조금만 걸을 거잖아. 그래서 아주 훌륭해요. 편해. 이거 해도 근데 솔직히 난 옛날에 저기 군대 있을 때는 군장 메고 막 많이 산도 올라가고 했는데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하지. 편하게도 편하고 여기 푹신푹신하자. 푹신푹신 촥촥. 여기 또 뭐가 있네. 여기 안에 이거 조절하는 거 있다. 어떻게 빼는 거지? 아, 이거를 이제 늘려가지고 이렇게. 여기 있다. 여기 엄청 뻑뻑한 찍찍이가 있어. 오씨. 그러면은 이거를 이 안에서 이렇게 뜯어. 그래가지고 이거 안 뜯어져. 좀만 이거 빼가지고 하여간 이렇게 높이 맞추는 게 있어요. 배낭들은 다 있는데 여기도 있네. 해외 브랜드만 있는 건 줄 알았더니 다 있어. 좋아. 됐어. 아주 훌륭해요. 그리고 이런 뭔가 잠금 장치들이 많네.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를? 레버?
버클.
버클. 버클이 많아요. 버클이. 하여간 뭐 가득가득 채우고 하더라도 그 overloading이라고 하죠. 전문용어로. 또 overloading 할 때도 뭐가 막 때려 넣고 이제 그 버클 딱 잠그면은 안전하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단점이 하나 있어. 단점. 단점 찾았다. 단점이 이렇게 줄이 딱 잠궈 놓으면은 줄이 이렇게 벌렁 벌렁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조금 나 마음에 걸려. 근데 또 약간 내추럴한 감성도 있고 뭐 나쁘지 않아요. 디자인이 일단 예쁘니까. 네, 아주 잘 샀어. 아주 훌륭해요.
그리고 참 이 오렌지 색깔, 아 오렌지가 아니라 머스터드 색깔이 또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이 브랜드가 그 써미트라는 이제 이 브랜드가 원래는 그 이제 국내 브랜드인데 여기 사장님이 제가 알기로 이제 옛날에 우리나라 이런 등산 시장에 다 수입 배낭밖에 없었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등산을 워낙 좋아하시던 분이라 이분이 그런 뭐 국산 브랜드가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되고 좀 그게 좀 안타까워서 본인이 이제 창업해가지고 개발해서 뭐 판매를 시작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걸 메고 이제 히말라야 등반까지 국내 최초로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하여간 우리 아이템 또 잘 해보시고 이 색깔은 특히나 2023년도 올해 뭐 초인가 언제 나와가지고 하여간 전국 80개 리미티드 에디션 한정판입니다. Yes! 아주 좋았어.